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뉴스입니다. 서울의 한 자치구 의장이 억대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구의원 지위를 이용해 민원 처리를 해주겠다며 뒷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이 서울의 한 자치구 의장 A씨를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A의장은 구의원 시절이었던 지난 이천십오 년 지역 내 건축 과정에서 발생한 민원을 해결해준다며 건설회사 임원으로부터 일억 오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같은 해인 오월에는 평소 알고 지내던 어린이집 원장과 주변 빌라 건설업자 간의 분쟁을 중재해주는 대가로 이천삼백여만 원을 받은 혐의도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이십구일 새벽 A의장에 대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변호사법 위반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수수 혐의입니다. A의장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는 이십팔 일 오전에 개최된 가운데 같은 시간 열렸던 구의회 구정질문에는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불출석했습니다. 경찰은 A의장에 대한 여죄와 공범 여부 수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